백미 다 넘기뿌리니까 못생기는 못생긴 대로 백미 넘기거든. 그래.
이런 거는 냉장고에 가겠네.
그렇지.
계속 나와.
내가 이제 선물이야.
오늘 만도 그래서 괜찮게 재밌어. 안 적고.
그럼 그 네가 이제 그 노는 과정을
이거 제일 좋다. 독판 나눠 먹기도 좋고.
멋지다 이거. 먹고 싶으면 먹고.
그런 스타일이 스타일. 바로 미디엄 달리는
미친 얼굴 대빵 많아요.
나 찍지 마 제발.
현수야.
눈 감아 눈 뜨면 돼.
하늘을 봐라 하늘.
그래 눈 떠가지고 하늘.
멀리 보면 돼.
문수야.
아니 눈을 따라
알아. 자꾸 하면 관계 없어.
야.
우리 산악에서 저
여기 그러면 좋겠다.
어, 좋아.
햇살 진짜 따끈따끈이네.
응, 둘레길 좋다. 저기 구름다리에서 저 내려가 여기로 근데 이거 왕복이라며.
일단 아까 여기가 구름다리였어요.
백미 다 넘기뿌리니까 못생기는 못생긴 대로 백미 넘기거든. 그래. 백미 다 넘기뿌리니까 못생기는 못생긴 대로 백미 넘기거든. 그래.
오늘 만도 그래서 괜찮게 재밌어. 안 적고. 그럼
아니 이러고 나면은 얼굴이 이제 원래
맨날 모아서. 내가 직접만 왔다 갔다 했지.
점심은 지금 바로!
예.
자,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건 웃음입니다. 웃음. 웃자 하면 건배합시다. 웃자.
웃자.
고맙고 반갑고 이런데 내년 한 6월쯤 그쯤 돼가 뭐 시간 나시거든. 뭐 놀러 오시면은 많이 보세요. 다들 건강하시고.
건배. 자, 우리 위하여. 오케이.
자, 삼삼박자. 하나, 둘, 아니. 하나, 둘, 셋. 삼삼박자 하면 세 번이잖아. 근데 박자를 맞춰야 돼. 하나, 둘, 셋. 그다음 3, 3, 7박자 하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거 안 맞는 사람은 소주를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박수 네 번 치겠어요. 시작! 이 박자 틀려도 잡힙니다, 저한테. 자, 박수 세 번 치겠습니다. 너 알았다. 강숙경이. 아, 시작에서 강숙경이.
시작 소리를 안 했어.
그럼 해라, 웅수야.
예! 즐겁게 삽시다.
살자, 박수! 예!
너무 좋다, 야.
어. 야, 마! 그래. 어.
많이 좋다.
달달하게 더 좋다. 맨정신이면 더 안 좋은데. 달달하게. 이런 맘마이가.
끝이 없네, 오는 게.
에베레스트 산보다 높은 수준이다.
They say about 1 hour walk around.
네가 맨 뒤에.
빨리 찍어!
여는 근데 이상한 양딱이 없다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빨리
아, 됐어.
여기까지 와갖고 지역 감독을 일으킨다.
계속, 계속, 계속.
아이고, 예뻐라.
이게 뭐야?
그래, 네가 맨 뒤에.
원장.